아니, 왜찍는 봐봐. 아, 진짜 아, 다시 더 찍어봐, 더 찍어봐, 더 찍어봐. 여기 여기도 나오게 하기 더 찍어봐. 어, 더 찍어. 아니 찍어줄게. 아 엄마, 아빠랑 가이 한번 찍어. 그래, 그래, 같이 찍자. 이쪽, 이쪽. 어, <laughs> 자 우리. 아니 이걸 찍으면 다들 영영 나와. 그래. 안녕. 아이고 예쁜 예쁜이. 나와. 아이고 예쁜이. 아, 나봐 아이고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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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 오제아다행스다니다 감사합니다. 다솜아. 다솜아. 아마들지 엄마 도 와서 지금 게 그래 이제. 그래. 카메라 저 카메라 찍게. 뭐 그래, 같이 여름에 나 나시랑 갔다. 그래 같이다. 아 아. 오 아이고 다솜이 예쁘네. 다솜아. 와저 우리. <laughs> 응? 저거 텔레비에 나오네, 네가 봤어봤어가서마 아, 저번 아, 저 텔레비 좀 봐, 저기 텔레비. 텔레비, 어, 텔레비 아까... 전아 내가 텔레비 테레비전... 전어 왔을... 장난... 지도 이런다, 지도 이런다. 거야 <laughs> 어, 지도 이래, 손이래. 손이 어 이렇게 해봐. <laughs> <laughs> 이분은 지손말아손이래게 하고 있는 거. <laughs> 이렇게 해봐. <laughs> 와. 아이고, 와. 아빠, 와. 엄마. 와. 아빠. ごめどうぞ。<laughs> <laughs>